한류 월드스타 궁중코리아 총회장 차혜숙입니다. 드레스 디자이너 박혜영, 신따오 김명화, 여러분들이 있음으로써 이 무대가 살아 많은 협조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며 마무리까지 여러분들 아주 smile smile 하면서 항상 건강하고 코로나 조심하고 즐거운 무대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준비해 주신 조직위원회 및 스태프진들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류 월드스타 궁중코리아 총회장 차혜숙입니다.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반갑고요. 여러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자리에 인사를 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조직위원회에 우리 최덕산 회장님 및 관계 스태프진들 항상 노고해 주시고 또 저희 궁중코리아를 많이 협조해 주시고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존경하는 차혜숙 회장님의 멋진 대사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5번 이명희입니다.
수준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6번 이경희입니다.
북한에서 온 이순금입니다. 기호 7번입니다.
번호 8번 매너 있는 여자 박성희입니다. 저를 눈여겨봐주시면 전 큰 기쁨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몸과 아름다운 얼굴을 갖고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10번 임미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전화번호 11번 옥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그렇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27살 정예은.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여성 강태연입니다.
참가번호 17번 자기 개발을 해야 비즈니스에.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laughs> 경험도 없이 이렇게 처음으로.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MC 가수 정서윤 인사드립니다.
맞아요.
안녕하세요. 우리 땅 분당에서 온 18번 박진.
자, 이제 여러분들이 때문에 뼈 건강, 인대 건강, 피부 건강.
네, 사랑합니다. 저는 사랑합니다. 날려버려 스트레스 서방님 잔소리도 잘 들으면 사주팔자 꽃이 피네 꽃피네. 날려 날려 날려버려 스트레스 못 일러도 저승보다 이승이 좋아 더 좋아.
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역시 흥이 나네요.
네, 스트레스 날려버려.
저 이 몸뚱아리로 저도 나가고.
자, 우리 모델들은 이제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코리아 베스트 퀸 모델 선발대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델인 임민지께서 시상을 도와주셨습니다. 세계적인 화백 이원경, 박진숙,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미디어뷰 대표이사
다음은 이원경 축하드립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성종합건설 회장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셨습니다. 네, 화장품 갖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퀸 정영 샤샤치파오에 출전하신 분들은 무대 쪽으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손호균 우리 배우도 심사위원으로 활동하시는데요. 계속해서 우리 최강씨 회장.
네, 다음은
네, 임성희 모델님 너무 멋지게 계시네요.
네, 남자 모델 김성훈 모델. 네, 지금 현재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할게요.
자, 4번, 5번은 부부시죠?
네, 잠시. 네, 빨간 드레스 백미화 모델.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자리 이동해 주시고요. 주식회사 탐맥건설 대표이사 이준우. 기아는 이 건설계의 스타로서 특히 독도사랑 문화사랑을 위한 2021년 한류 월드스타 궁중코리아 페스티벌에 공헌하셨기에 감사패를 드립니다. 한국문화예술신문사 회장 차혜숙, 장군의 아들 손호규 축하드립니다. 손호규 형님만 마스크 드리겠습니다. 잘생겼으니까요. 네, 손호규 형님 마스크. 네, 신화 인테리어 디자인 대표 박인배 기아를 봉사 복지 대상으로 인정합니다. 회장 차혜숙.
가운데도 나와주세요.
박승일 이사님 기아께서도 위와 같이 건축 인테리어 대상으로 선정되어 이 상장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문화예술 세계대상 조직위원회 회장 차혜숙.
문화예술 세계대상에서 이렇게 한류 문화교류 대상으로
우리 피어메디 이향 피어메디 우리 대표 이향 한류 문화교류 대상 기아께서도 문화예술 세계대상에서 이렇게 한류 문화교류 대상으로 선정되셨습니다. 문화예술 조직위원회 회장 차혜숙, 우리 손호근 대표님이 전달하십니다.
주식회사 Piermedi Cosmetic
주식회사 피어 스투네이처 글로벌 소비자 대상 기하께서도 이웃사랑 실천에 솔선수범하셨습니다. 그 뜻을 기려 글로벌 소비자 대상으로 선정합니다. 회장 차혜숙 영화배우. 네, 시상을 축하드립니다. 오늘 대표해서 우리 박 회장님께서 대표해서 한마디, 기쁜 소감 한마디.
궁중코리아의 발전을 위해서 계속 지원하고 돕도록 하겠습니다. 궁중코리아는 계속 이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수상자분들 대표해서 인터뷰를 따봤고요. 이향 대표님 옆쪽에 같이 서주시고요. 네, 시상을 축하드립니다. 오늘 대표해서.
네, 의총패 궁중코리아 모델협회 고문. 네, 축하합니다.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전달해 주시죠.
네, 앞쪽으로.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복을 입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22번 장설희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예쁜 모습으로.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도 원주에서 온 정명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24번 유승란입니다.
직원인데 이 한복을 입고 세계로 발전하고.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26번 노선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27번 정숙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참가번호 28번 척추밸런스 조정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29번 김영숙입니다. 이렇게 멋진 분이 함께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30번 정혜숙입니다. 외국인 친구가
안녕하십니까. 가장 한국적인 것은 가장 세계적이다. 안녕하십니까. 32번
참가번호 33번 진짜 모자 아자 진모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34번 시인 시니어 모델 최옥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35번 서정숙입니다.
37번 극서신화 작가 최은서입니다.
참가번호 37번 도전과 열정의 아이콘 최미호입니다.
참가번호 38번 박보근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한지성이라고 합니다. 궁중코리아 페스티벌을
안녕하세요. 저는 신인 배우 나경민이라고 합니다.
우리 최덕찬 회장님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최덕 회장님.
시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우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신일주 축하합니다. 네, 다음은 한돌이 신동여왕 시상
정수 축하드립니다.
석정수.